오늘은 보건쌤 서프라이즈 생일 파티를 해줄 생각에 기분이 좋아. <laughs> 랄랄랄랄랄랄라.
구구쌤?
네.
혼자서 뭐합니까?
아, 오늘이 보건쌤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프라이즈 파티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요. 아?
예? 오늘 보건쌤 생일입니까?
설마 모르고 계셨어요?
알고 있었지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보건쌤의 생일을만 모를 리가 있습니까?
<laughs> 아, 라바쌤, 그러면 보건쌤 생일 선물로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아, 저는 이 보건쌤한테 딱 어울리는 이 눈화장 키트를 준비해봤다구.
<laughs> 저는 이거요.
에? 반지요?
구구쌤, 오늘은 제가 바로 보건쌤한테 제대로 고백하는 날입니다.
근데 그러면은 그 보건쌤이 좀 많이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요?
부담이요? 구구쌤 지금 질투하는 거지요? 예? 구구쌤이 이런 반지 주면서 이렇게 막 할 사람 없어갖고 질투하는 거잖아요.
What? 어머 세상에, 아, 제가 왜 질투를 해요? 그리고 그 반지 딱 봐도 비싸 보이는데 제 돈은 언제 갚으실 거예요?
아, 이거는 제가 다른 사람한테 돈 좀 빌렸습니다.
모르겠고 제 돈 갚으세요, 라바쌤.
아니, 갚으면 되잖아요.
아니, 맨날 갚는다 그러고 안 갚았잖아요.
누가 안 갚는다 했어요, 구구쌤? 갚을게요. 로또도 샀어요, 지난주에.
로또요? 로또가 되겠어요?
아, 돼요. 되면 내 이자까지 다
아, 또 왜 시끄럽게 또 싸우고 있어요? 아.
오늘이 보건쌤 생일이어가지고 서프라이즈 파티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라바쌤이 보건쌤한테 고백한대요.
오, 보건쌤 몰래 준비하는 거예요? 재밌겠다.
그쵸, 그쵸. 저희가 보건쌤한테 깜짝 파티 해주면 보건쌤이 정말 행복해하시겠죠?
아니요? 내가 보건쌤한테 미리 말해주면 재밌겠다고요. <laughs> 말해주러 가야지.
서프라이즈 파티인데 미리 말해주냐고. 아, 망했다고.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노?
보건쌤한테 미리 말해줘야지.
잠깐!
아이, 깜짝이야. 씨. 뭐야?
제발 보건쌤한테 비밀로 해주시면 안 돼요?
에이, 맞아요. 비밀로 해주셔야 제가 딱 고백했을 때 보건쌤이 더 감동받을 거 아닙니까?
그런가?
아, 제발요.
에이, 제발 부탁드릴게요. 진짜로 한 번만.
그러면은 두 사람 내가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네?
예?
아, 싫음 말고 싫음 말고.
알았어요. 발가락쌤이 시키는 거 뭐든지 다 할게요. 뭐예요, 라바쌤 빨리.
맞습니다. 막 시키는 다 할게요. 와, 막 살다 살다 저런 캐릭터는 처음 보네.
<laughs> 아싸! 그럼 내가 제일 먼저 뭐 시킬 것 같아요?
떡볶이?
정답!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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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와요 빨리.
맛있으세요?
네, 엄청요.
이제 비밀로 해주시는 거지요?
사람들이 양심도 없나? 겨우 이걸로 비밀로 지켜달라고요?
양심이 없는 건 발가락쌤이라고요. 에? 보건쌤을 위해서 좀 좋은 일 좀 하겠다는데 도와주는 못해망정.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요?
보건쌤한테 말하러 가야겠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발가락쌤. 또 뭘 원하시는데요?
웃겨줘요. <laughs> 아이, 복장 마음에 들어. 아, 좋아, 좋아. 아이, 근데 갑자기 짜증이 나려고 하네.
짜증나고 복잡할 때 네이스를
외쳐봐. 우울하고 답답할 때 네이스를 외쳐봐. 근심 걱정 좌절 절망 모두 다 잊고 힘을 모아 용기 내어 네이스를 외쳐봐.
네이스.
아, 진짜 웃겨. 내 맘에 쏙 든다.
쏙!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쨍그랑 쨍그랑.
야야야, 티라노, 너 지금 티라노 한 거지? <laughs> 너 1부터 10까지 영어로 셀 수 있어?
이 누구지 바본 줄 아나. 1, 2, 3 모르겠어요. <laughs>
아, 진짜 똑같아. 아, 둘 다 너무 웃겨.
잘못됐군요. 잘못됐보세요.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라바.
와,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네.
<laughs> 너무 웃겼어.
발가락쌤, 이제 비밀 지켜주실 거죠?
아, 알았어요. <laughs> 너무 웃겨.
라바쌤, 제가 보건실 가가지고 보건쌤 뭐하고 있는지 파악 좀 하고 있을게요. 라바쌤 여기 남은 파티 준비 좀 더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Knock knock knock. <laughs> 보건쌤 계세요?
보면 모르세요? 있잖아요.
<laughs> 아, 계시는구나. 아, 그 혹시 오늘 끝나고 뭐 하세요?
뭐 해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혹시 잠깐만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어요?
싫은데요?
아, 정말 잠깐이면 되는데.
싫다니까요. 저 끝나고 바로 갈 데 있어요.
어떡해요, 라바쌤. 보건쌤 끝나고 바로 가셔야 된대요.
아니, 뭐라고 해? 아, 막 잘못됐뿐네, 잘못됐뿐어. 아, 내 준비 다 했는데 이거.
<laughs> 쌤통이네, 쌤통이야.
이대로 보건쌤 그냥 보내면 우리가 하루 종일 준비한 서프라이즈 파티 못할지도 모른다고.
그렇게는 안 되죠. 지금이라도 저도 고백하러 가겠습니다. 가야지.
보건쌤, 오늘 단도직입적으로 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뭔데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보건쌤, Happy birthday to you.
뭐 하시는 거예요?
보건쌤, 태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보건쌤의 얼굴을 본 뒤로 하루라도 한시라도 보건쌤의 생각을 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오늘 제 마음을 받아주신다면은.
저 오늘 생일 아니에요.
예? 다들 보건쌤 생일로 알고 있는데요?
저 생일 없어요.
생일이 없다고요?
네. 사람들이 계속 귀찮게 생일 물어보길래 그냥 대충 오늘 날짜 얘기했어요.
아니, 그래도 태어난 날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저 안 태어났어요.
안 태어났다고요? 이 버젓이 이렇게 살아있는데.
저 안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나가주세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보건쌤, 오늘 생일 아니라고요?
네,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라바쌤 좀 데리고 나가주세요.
아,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생일이라고 했잖아요.
안 태어났대요.
에? 아니,
태어난 날이 없다는데.
태어나 있잖아요.
분명히 생일이라 했잖아요, 구구쌤이. 아, 내가 오늘을 위해서 얼마나 준비했는데 이 돈 빌려갖고 이 코트도 샀는데.
기운 내세요, 라바쌤. 보건쌤도 언젠가는 라바쌤의 진심을 알아줄 날이 오겠죠. 라바쌤.
역시 제 마음을 알아주는 건 구구쌤밖에 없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라바쌤이 슬퍼하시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도 편치가 않다. 힘내요, 라바쌤.
보건쌤, 진짜 생일 아니세요?
사실 오늘 제 생일 맞아요.
어? 근데 아까 라바쌤한테는 왜?
자꾸 되도 않는 고백하는 게 짜증나서요. 그럼 전 이만.
뭐야?